좌우에 계신 성도들과 성도의 교제를 나눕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당신은 복의 근원이 되고 축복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 예배하는 당신에게 하나님은 강림하여 복을 주실 것입니다. 아멘. 꼭 그와 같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성경에서 내 이름을 기념하게 하는 곳에는 내가 강림하여 복을 주리라. 오늘 예배 시간은 주의 이름을 기념하는 곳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 강림하셔서 마음에 복 주시고 영혼에 복 주시고 신앙에 복을 주시고 신체 치유의 복을 주시고 삶에도 만족할 수 있는 복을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아이들이 배우는 교과서 맨 앞에 나오는 이야기는 모세의 이야기입니다. 모세는 노예의 자손으로, 노예의 자녀로 태어났는데 이스라엘을 노예 상태에서 해방시켰고 물에서 건짐을 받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홍해 바다에서 건져내는 이런 일을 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과 나라의 지도자로 가장 추앙받는 사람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모세 이야기를 한참 한 뒤에 맨 뒤에 질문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특별히 사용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모세를 다른 사람도 많은데 왜 모세를 지명하여 사용했는가에 대하여 답이 나오고 있죠. 깊이 있는 기도다. 깊이 있는 기도. 그래가지고 출애굽기 33장 11절을 답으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그 친구와 대화함 같이, 이야기함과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셨다. 모세의 기도가 어느 정도 깊은 기도냐? 여호와와 대면했다. Face to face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친구와 같이 말을 나누면서 이야기한 것처럼 이야기했다. 이게 바로 모세가 하나님께 쓰임받은 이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기도를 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기도에는 크게 세 단계로 발전합니다. 첫째는 일반 기도죠. 일반 기도. 일방적으로 하나님 주시옵소서, 주실 줄로 믿습니다. 대답은 안 두고 그냥 가는 기도예요. 그냥 주시옵소서까지만 하고, 응답은 없어도 그냥 부르짖었다는 것 때문에 속이 시원해서 가는 것, 그거를 일반 기도다. 그리고 그 두 번째 단계는 응답 기도다 그러죠. 기도를 많이 했어요. 열심히 부르짖었는데 끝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립니다.
그때 응답이 내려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응답은 무엇일까요? 모든 사람에게 공통적으로 내리는 하나님의 응답은 이사야서 41장 10절이에요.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정녕 너를 붙들리라. 이 다섯 가지 응답은 세계 만민에게 내리는 공통적인 응답이에요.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고, 놀라지 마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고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믿습니다. I will make you strength. 내가 너를 강하게 굳세게 붙들어 주리라 하는 거지. 그 다음에 내가 너를 도와줄 것이다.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정녕 너를 붙들리라 하는, 이 엄청난 응답이죠. 이 응답이 들리면 이제 이거를 응답 기도라 그래요. 그 뒤에 좀 더 기도를 하다 보면은 그걸 넘어가서 내가 너를 치유해 주리라, 낫게 해 주리라, 부요케 하리라, 견고케 하리라, 자녀에게 내가 지혜를 주리라, 아무 걱정 없이 너의 인생을 인도해 주리라 등등 하나님의 말씀이 들린다. 우리 교우들은 기도의 응답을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세상도 마귀도 사람도 두려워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놀라지 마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다. 남의 하나님이 아니고 누구의 하나님? 너의 하나님이야. 나는 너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반드시 너를 굳세게 하고 도와주고 붙들어 주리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한 단계 더 나가면은 대화 기도라 그러죠. 맨 끝에 있는 기도의 응답이 앞으로 나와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를 다 한 다음에 응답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 이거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하는데 하나님 바로바로 응답을 해주시네. 그래서 하나님하고 앉아서 마치 친구하고 대화하듯이 하는 것을 기도를 무슨 기도라고요? 대화 기도다 또는 대면 기도다. 이런 깊은 단계의 기도를 했다 그 말입니다. 다윗 같은 사람은 하나님께 많이 묻죠. 항상 하나님, 블레셋이 들어왔는데 어떻게 할까요? 앞에서 전진하라. 두 번째 또 같은 곳에 같은 적이 들어왔는데 이번엔 또 어떻게 할까요? 하니까 하나님 이번엔 뒤에서 뽕나무 위에서 발자국 소리가 들리면 그때 나가. 같은 상황, 같은 적군이 같은 수가 왔는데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 왜? 한번 싸워봤으면 이번에도 또 앞에서 나가면 되겠지 하는 게 사람 마음인데 다윗은 그렇지 않아요. 두 번째 또 같은 사람들이 들어오니까 아, 이번에 어떻게 할까요? 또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 이번에는 하나님이 뒤에서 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쟁에 승리하게 되었다 하는 겁니다.
삼손과 사울의 인생을 화려한 출발, 비참한 최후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 사람들의 출발은 참 아름다웠어요. 삼손도 아름다웠습니다. 하나님의 구별된 나실인으로서 아름다웠어요. 그리고 사울도 아름다웠어요. 그 겸손했던 사울 얼마나 아름다운 출발을 했어요. 화려하게 출발했습니다. 근데 그 두 사람의 인생 끝은 어때요? 비참한 최후. 왜 그랬을까? 성경학자들이 이야기합니다. 두 사람 다 하나님의 뜻에 관심이 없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묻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물을 마음도 없고, 물어서 하나님의 뜻이 뭔지 찾을 생각도 없고, 오직 내 잘 되는 거, 내 쾌락만 쫓아가고, 사울은 자기의 기념비 세우기 바빴다 이거예요. 예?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출발은 아름다웠는데 끝이 안 좋은 사람 된 거는 전부 다 이게 하나님께 묻지 않아서 그렇다. 여러분도 부지런히 하나님께 여쭈어보시기를 축원합니다. 저도 이런 기도의 단계가 있는지를 몰랐어요. 그래서 기도하다 보니까 이게 처음에는 일방적으로 기도하는 단계가 있고, 그 다음에는 맨 끝에 응답이 오는 단계가 있고, 그 다음에 하나님과 대화하는 단계가 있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됐는데, 하나님과 조금 대화하면서 하나님께 물어보면 대답을 그때그때 주셔서 제가 하나님께 질문을 해본 게 있습니다. 너무너무 궁금해서 견딜 수 없었어요. 그 질문을 해봤습니다. 하나님, 예배 시간에 와서 기둥 뒤에 앉는 사람들은 무슨 심리를 <laughs> 가지고 있습니까? 그렇게 물어봤어요. 늦게 와서 자리가 없어서 기둥 뒤에 앉는 거는 어쩔 수 없잖아요. 근데 미리 와서 기둥 뒤에 팔짱 끼고 다리 꼬고 앉습니다. 저 사람들은 하나님 도대체 어떤 심리를 가지기 때문에 저렇게 행동합니까? 라고 여쭤봤더니 하나님의 응답이 내려왔어요. 음지식물이다. 빛이 있으면 저들은 죽는다. 인삼, 버섯, 도라지 이런 거는 컴컴한 데서 자라거든요. 컴컴한 데서 자라기 때문에 이게 빛을 보면 죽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그대로 놔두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속에서 자랄 수 있을 것이라는 응답을 주셨고, 대신 그 기둥 뒤에 인생들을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해야 된다고 말씀하셨어요. 그 사람들은 도가 아니면 뭐래요? 뭐는 뭐냐? 밤에 뇌가 움직이면 밤새도록 연구를 해가지고 항암제도 만들고 반도체도 만들고 해서 우리나라에 유익을 주는 사람이 있지만, 밤에 근육이 움직이면 남의 집 담 뛰어넘어가서 도둑질하고 훔치고 모든 범죄가 밤에 일어나잖아요. 그러니까 이 밤에 얘들이 근육이 움직이면 위험하기 때문에 그들을 위해서 기도 많이 해야 된다는, 혹을 떼려고 물어봤다가 혹이 붙는 일이 생겨버렸어요. 저게 어떻게 된 거냐? 그것도 여러분도 저 앞에서 설교하다 보면 그거 굉장히 궁금해요.
그 다음 또 물어본 게 뭔지 아세요? 오래 다녔는데 교회 오래 다니는 사람들이 믿음이 안 자라는 이유는 뭡니까? 이것도 한번 여쭤봤어요. 하나님의 답이 내려왔습니다. 머릿속에 세상이 가득 차서 그렇다. 세상이 꽉 차 있는 거예요. 머릿속에 세상이 꽉 차 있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들어갈 틈이 없어. 하나님의 말씀이 들릴 틈이 없고 귀가 죽었다는 거예요. 사람이 죽고 망하기 전에 일어나는 일은 귀가 망하는 일이다는 거예요. 말씀이 들릴 틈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는 그것을 부지런히 말씀을 그 틈을 어떻게든 비집고라도 머릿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채워놔라는 거지. 유대인들이 뭐라 그래요? 머릿속에 세상이 차 있으면 세상에서 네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하여 쫓아가고 따라가도 그건 도망가 버릴 것이다. 그러나 너의 머릿속에 말씀이 차 있으면 필요한 모든 것이 너의 뒤를 따라올 것이다. 그게 그림자 이론이에요. 그림자 이론. 그림자는 잡으려고 하면 도망가 버리죠. 근데 신경 안 쓰고 <laughs> 걸어가면 어떻게 따라오죠. 잡으려고 하면 도망가고요. 신경 안 쓰고 가면은 따라오는데, 우리의 머릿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찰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 보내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뭐라 그랬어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건강을 더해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신앙을 더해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능력을 더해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권능을 더해 주시기를 축원하고 부요함을 더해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지. 하나님의 능력 필요하니까. 필요 없는 거는 쫓아가려면 너 세상에서 돈 벌 것이고 명예 추구하고 싶고 세상 사람들하고 뭐 어떻게 하고 싶, 쾌락을 하고 싶어도 다 도망가 버려. 그거는 내가 쫓아가면 쫓아갈수록 더 멀리 도망가 버려요. 그래서 하나님을 위해서 살 때는 항상 하나님이 축복해 주신다는 겁니다. 믿음이 자라지 않아요. 머릿속에 세상이 있다면 이 시간에 꺼내십시오. 따라가 봐야 헛됩니다. 말씀이 들어갈 수 있어야 됩니다. 귀가 살아야 영혼이 살아요. 영혼이 살아야 하나님이 역사할 수 있고 내 삶에 기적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그것을 알게 됐어요. 머릿속에 세상이 찬 줄 몰랐어요. 왜 믿음이 오래된 사람들이 시간이 오랫동안 지났는데 교회에 이렇게 시끄럽게 하고 문제가 일어나느냐? 머리가 세상에 차 있는 거야. 이게 말씀이 차 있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그 뭐 교인들 하나님과 대화하면 너무너무 행복한 게 하나님이 답을 주시기 때문에 뭐 행복해요. 하나님, 아유 저 사람들 교회 떠나려는데 어떻게 하면 좋아요? 개척교회 때 그런 기도 많이 드려요. 그러면 교회에 저 사람들이 나가면 막 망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이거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라고 막 기도하면은 응답이 아주 간단하게 내려와요. 그 사람들 그렇게 중요한 사람들 아니다.
그 사람들 그렇게 소중한 사람도 아니고 중요한 사람도 아니야. 가라 그래. 이 안에 지금도 훌륭한 장로님들 많이 계시지만 앞으로 훌륭한 장로님들 될 사람 천지야. 신경 쓰지 마라. 그러면요, 마음이 편해져 버려요. 하나님, 사람이 가는 건 슬픈 일이지만은, 사람이 떠나는 건 괴로운 일이지만 마음속은 아무 요동이 없어. 왜? 주의 살아계신 음성이 들어오거든. 그래서 사람이 사는 것은 떡으로 사는 것이 아니에요. 여호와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이 올 때 우리는 평안해지고, 말씀이 올 때 마음의 방향을 잡을 수가 있어요. 사람이 여러분 개척교회 할 때 한 가정이 없어져 보세요. 얼마나 여러분 힘든지 몰라요. 근데 막 그때는 부르짖어 기도하면은 그런 응답을 받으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그럼 남아있는 사람은 뭐냐? 거꾸로 그 사람은 그렇게 중요한 사람 아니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는 남아있는 사람은 거꾸로 중요하다는 말씀이겠죠? 그렇잖아. 아멘. 여러분 다 소중한 줄로 믿습니다. 예? 오늘 본문 말씀 읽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도로 승리한 이야기가 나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속량을 받았다 그랬죠. 1절부터 3절 사이에 보면요. 속량이라는 것은 뭐냐 하면은 노예된 사람을, 조선시대로 말하면 남의 집에 하인되고 종된 사람을 어떤 사람이 돈을 주고 사가지고 자유인을 만들었다, 양민을 만들었다. 그래서 그걸 속량이라 그래요. 기독교에서도 이런 속량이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애굽에서 종노릇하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쳐가지고 이들을 자유인을 만들었죠. 그래서 그 사람들 애굽에서 종노릇하고 노예 생활하던 사람들이 구원을 받아서 자유인이 됐다는 것을 속량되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신약에 넘어와서는 죄와 마귀의 종노릇하는 우리들의 죄값을 예수님이 십자가로 지불하셔가지고 우리가 자유인이 되었다. 그래서 속량이라는 표현을 쓰는 거예요. 여러분 저를 보세요. 여러분 예수 믿고 있다면 자유인이에요. 아무도 여러분을 속량할 수 없어요. 죄의 종이 아닙니다. 마귀의 종이 아니에요. 세상의 종이 아닙니다. 우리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종이고 의의 종이고 거룩의 종이에요. 하나님의 능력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종입니다. 마귀 종 아니에요. 세상의 종 아닙니다. 이 세상의 불의한 종도 아니고 의의 종이요 거룩한 종이라고 로마서 6장에서 우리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죄의 삯은 사망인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 대신 죽으심으로 죄값이 지불됐어요. 죄값이 지불됐다고요. 그러면 나는 낼 것이 없습니다.
얼마 전 우리 교역자들이 식사를 하는데 이정주 권사님이 오셨어요. 아, 나는 식사할 때 식당 갔는데 교인들이 있으면 그렇게 반가울 수가 없어요. 할렐루야, 야, 이거를 돈 안 내도 된다, 이런, 아, 이런 머리가 자꾸 벗겨지는 이유가 있어. 이게 지금 대머리가 되는 이유가 있더라고, 이게. 그래가지고 아, 할렐루야 했네. 아이고, 아이고, 아, 괜찮다고 해서 막 우리가 내 곁에서 짜장면을 시켜서 먹었는데 중간에 계산을 우리 명윤이 권사님이, 집사님이 다 해버렸어요. 그래서 우리 교역자들이 먹으면서 뭐라 그러는지 알아요? 아, 팔보채를 시켜라. 더 비싼 거 시켜 먹었어야 되는데 이 짜장면 먹었잖아. 우리 이게, 아, 여러분 어차피 다 용서됐는데 죄 많이 짓고 사세요. 아, 뭐 이래도 용서되고 저래도 용서되는 거니까 편안하게. 그 뒤에 말은 안 하겠어요. 하지만은 아, 여러분 목욕탕 가서 때를 밀었는데요, 때가 안 나오면 본전 생각이 나오죠. 본전 생각이 나오잖아요. 아, 근데 때밀이 아저씨가 막 밀더니 너무 많이 나오니까 다음에 한 번 더 밀어야 되겠다. 아, 본전 찾은 것 같아. <laughs> 본전 찾은. 야, 이거 때를 완전히 밀었으니까 본전 찾은 거잖아. 교회 왔는데 죄가 없는 사람들은 와도 별로 이게 그래. 근데 죄가 많은 사람들 오면 본전 찾는 거예요. 여기서 꼭 본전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가 속량을 받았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10가지 막 재앙을 내려가지고 자기들이 자유인이 됐잖아요. 그리고 난 다음에 또 막 홍해 바다를 건너오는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홍해 바다를 갈라버렸어. 그 막 할렐루야 아멘, 야 바다가 갈라졌도다 하고 이제는 우린 자유인이다 하고 살았다. 그리고 홍해 바다 위로 딱 올라왔는데 세상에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이 보인 게 아니고 끝도 없는 광야 사막이 보이는 거예요. 수르 광야가 확 펼쳐져 있는데 이거 죽을 지경이야. 3일 동안 걸어갔는데 그 뜨거운 사막에 물 한 방울 먹지를 못했어요. 이야, 이거 죽을 지경이죠. 3일 만에 또 마라라는 곳에 도착했는데 오아시스 연못이 하나 있는데 물 마시려고 너무 급해서 뛰어갔더니 물이 써서 먹을 수가 없어. 어? 얼마나 쓴지 막 고함 지르고 난리가 났어요. 그런데 얼마나 그 속에서 광야 사막길에서 방황하고 주리고 목이 마르고 피곤하여 가지고 영혼이 그 속에서 막 피곤한 거야. 그 마라의 쓴물 앞에서도 어쩔 수 없이 헤매고 있는데 그 아픔에서 마라의 샘물 앞에서 끝이 나버리면은 죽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왔는데 모세와 일부 백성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고통에서 건져주셨어요.
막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연못 옆에 있는 나무 가지를 연못에 집어던지면 달아지겠다는 응답을 주셔가지고 그걸 꺾어서 던졌더니 물이 달아졌어요. 그래서 그거를 마시게 됐어요. 저와 여러분들이 죄사함 받아도 눈앞에 광야가 확 펼쳐져요. 끝없는 광야 사막길이 펼쳐집니다. 주리고 목말라요. 영혼이 피곤해요. 방황해요. 그때 입을 열어서 하나님께 불평하기 이전에 눈을 감아서 기도하시라고. 기도하면 광야에 길이 생기고 사막에 샘이 솟고 반석에서 샘물이 솟아납니다. 구름 기둥이 와서 나를 보호해주고 불 기둥이 나를 지켜줍니다. 만나가 공급되고 메추라기가 내 앞으로 날아서 들어옵니다. 기도의 능력이에요. 그들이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그들의 고통에서 건지시고 그랬어요. 여러분, 구원받은 우리들이라 할지라도 이 세상 길은 여전히 험하고 우리 죄성은 그냥 남아있어요. 죄 때문에도 힘들어요. 그리고 병 때문에 힘들어요. 그리고 일 때문에 힘들어요. 이 107편을 쫙 읽어보면 처음에는 길 때문에 힘들어. 두 번째는 죄 때문에 힘들어. 세 번째는 병 때문에 힘들어. 네 번째는 일 때문에 힘들어. 힘들어서 하나하나 하나가 하나씩 다가오도 죽을 지경인데 이게 네 개가 막 다가오니까 죽을 지경이잖아, 우리가 지금. 그런데 그때마다 이 시편에서 나오는 이야기가 뭐냐? 그들이 근심 중에, 환난 중에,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고통에서 건져 주셨다. 기도하면 건져 주십니다. 이 세상에서 나를 믿을 수 없을 때 나의 기도를 믿으세요. 내 기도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내 힘과 내 능력으로 광야를 뚫고 나갈 힘이 없어요. 놋빗장 쇠줄을 끊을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파도를 잠재울 수 있는 능력이 내게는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파도와 물결을 잔잔케 하시고 우리를 소망의 항구로 인도하시고 쇠줄을 끊으시고 놋문을 깨뜨리셨도다. 우리를 원하는 곳으로 바른 길로 인도하여 거주할 성읍에 이르게 하셨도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했더니 고통에서 건지시고 바른 길로 인도하사.
하나님은 기도하는 백성들을 나쁜 길로 인도하지 않습니다. 바른 길로 인도하세요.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그 8절 말씀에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라는 말씀에 줄을 그어놓으세요. 하나님은 기도하는 백성들에게 기적을 주십니다. 아이 목사님, 옛날 구약에만 기적을 주셨지 신약 시대에 기적이 어디 있습니까? 아이 왜 없어요? 예수님께서 뭐라 그러셨어요? 믿는 자들에게 이러한 표적이 따르리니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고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표적이 따라온다고 하셨어요. 귀신을 이기는 권세를 가지시기를 축원합니다. 입술로 새 방언을 할 수 있는 은혜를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받지 않고 세상에서 상처받지 않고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강건하게 일어나 버리는 은혜가 있어야 되고 병든 자에게 손 얹은즉 나을지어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 언어의 기적과 귀신을 쫓는 영적인 기적을 주신다고 약속을 하셨어요. 신유의 기적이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신앙의 기적도 있기를 축원하고 축복, 가난을 이기는 축복도 기적으로 있기를 축원합니다. 부요의 기적과 강건함의 기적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은 인생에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옛날에 여러분 신현균 목사님이란 분이 6.25 사변 때 월남했어요. 성도들 127명 데리고 내려왔습니다. 북한에서 예배드리다가 남한으로 내려와야 되잖아. 임진강을 건너야 되는데 임진강 청산포라는 곳에서 길이 막혀버렸어요. 왜? 127명이 끝까지 내려왔는데 거기서 강을 건너야 남한으로 내려올 거 아니에요. 근데 걸어보니까 이 살얼음이라. 그럼 발만 여기 올라갔다가 다 죽게 생겼거든. 그래서 127명과 함께 청산포에서 기도했어요. 하나님, 영하 20도로 온도를 낮춰주셔서 내일 아침에 우리 건너가게 하옵소서. 간절히 부르짖어서 기도했는데 막 기도하는 사람들은 불을 받았는데 온도는 내려가고 내려가고 내려갔는데 아침 보니까 영하 20도 이하로 내려가서 막 청산포가 꽁꽁 얼었어. 그래서 127명이 할렐루야 찬송 부르면서 내려와서 한국에서 성공했어요.
기도하면 기적이 일어나요. 아멘. 기도하면 기적이 일어나요. 저기 구미에 있는 손동일 목사님이란 분은 머리를 저 철공소에서 일하다가 추에 머리가 맞아가지고 머리가 쪼개져 버렸어요. 대구 동산병원에서 집에 가서 이제 뭐 붕대를 막 묶어주고 집에 가서 장례식이나 치르라 그랬는데 이분이 정신은 있었나 봐. 머리가 쪼개져도 살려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한 달 만에 머리가 붙었어요. 우리나라의 유명한 부흥사로 오랫동안 하시다가 참 귀한 사역 하셨잖아요. 사람이 죽는다 그래도 하나님이 붙여주면 기적이 있어. 인생에 행하신 기적. 여러분도 기적을 한번 경험하시려면 저 모 교회 한번 헤딩해 보시고 벽에다가 <laughs> 헤딩해가지고 한번 붙여보시고 이게 어떻게 되는지 한번 그것도 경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뭐라 그래요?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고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로다. 사모하세요. 하나님, 나 건강을 사모합니다. 은혜를 사모합니다. 자녀들의 지혜를 사모합니다. 목사의 소원은 뭐겠어요? 교우들 잘 되는 거겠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다 잘 되기를 원해요. 아멘 안 하고 이거 왜 이래 이거 오늘 아침에. 나는 여러분 정말 잘 되기를 바래. 아멘. 나는 새벽기도마다 우리 교회에서 대통령 나오기를 기도해요. 국무총리, 오부여인, 각부 장관 나오도록 난 매일매일 기도해요. 나올 줄로 믿습니다. 이 친구들이 이거 앞으로 커서 어떻게 될지 몰라요. 잘 될 줄로 믿는다고. 에? 사모하고 있어요. 사모하고. 우리 교회에서도 뭐 얼마든지요 그런 하나님 은혜 주실 줄을 믿고 뭐 기도하고 능력 주실 줄로 믿고, 사모하는 영혼을 만족해 하시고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을 주시리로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